아니, 물질을 분석해 보면 나중에 작게 들어가면 분자, 원자가 나온다 아닙니까? 근데 그 끝이 어찌 되는데?
여러분들은 참 지금 우리 젊은 친구가 말하기를 물질을 분석하면은 분자 원자가 나온다 했습니다. 그 분자 원자를 갖다가 하나의 거석해 보면 아무것도 없지. 결국 이 세상은 태초에 그 하나의 여기에서 계속했던 이야기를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몇 번 계속했던 말에 대해서 반복이 되겠습니다. 들으신 분들은 재미가 없으시겠습니다만, 태초에 이 세상에는 뜻 하나가 생겨서 거기에 자꾸 중력이 쌓이고 기운이 쌓이고 쌓이고 해서 그게 팍 갈라져 있어. 그래서 천지가 생겼다 이렇게. 그렇게 천지가 갈라지면서 거기에 나오는 요동, 힘에 의해서 또 하나의 기운이 생기고 작은 기운들이 나타나게 됐지. 이러한 것이 또 하나 이러한 것이 마찰을 계속하면서 또 새로운 기운이 거기에서 나오게 되고, 이렇게 해서 수만 가지 헤아릴 수 없는 뜻이 존재하게 되고, 이러한 뜻을 통하여 물질과 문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근원을, 모든 물질의 근원을 정확하게 대답하는 것은 너무나 오랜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그 원자와 금방 이야기가 뭐랬어? 조금 있으면 분자. 분자도 실제적으로 또 분해해버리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.